미쳤다 진짜. 이거 미쳤어.
구독, 좋아요, 슈퍼땡스는 큰 도움이 됩니다.
안녕하십니까. This is 진상도. <laughs> 오늘은 노르웨이군의 전투식량을 준비했습니다. 노르웨이 나라 이름이 말 그대로 노르, 북쪽, 웨이, 길, 북쪽에 가는 길. 그래서 노르웨이가 됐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노르웨이 나라 정식 명칭은 따로 있습니다. Kingdom of the Norway, 노르웨이 왕국입니다. 그리고 노르웨이 하면 생각나는 게 있습니다. 이철호 씨가 만든 미스터리 라면. 제가 미스터리 라면도 리뷰를 한번 한 적 있어요. 그리고 그걸 먹어봤는데, 자, 쇠고기만 볼까요, 한번. 한마디로 너무 맹맹해. <laughs> 잠깐 노르웨이 한번 지도 좀 잠깐 볼까요? 여기 보면 노르웨이가 상당히 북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노르웨이가 이쪽 지역에서는 해군력이 굉장히 우수하다고 합니다. 아, 노르웨이가 이거 완전히 방파제 역할을 해주네. 야, 이쪽 나라들은 노르웨이한테 굉장히 잘 보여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알아보니까 노르웨이가 이지스함이 한 4척 정도가 된다고 해요. 그런데 이거는 뭐지? 노르웨이 이지스호 위함 충돌 침몰 사건? 유조선하고 엄마? 오? 2조 원이 고철로. 뉴스에서 봤는데 F-35A 스텔스기를 2020년까지 52대를 도입한다고 합니다. 그리고 또 특이한 점이 또 노르웨이는 징병제인데 남녀 모두 대상으로 하는 징병제라고 합니다. 와. 자, 아무튼 해군과 공군이 굉장히 강한 나라, 그리고 남녀 모두가 공평하게 군대를 가는 나라 노르웨이. 그 나라의 전투식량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take a closer look. 메뉴 17번이에요. 파스타 볼로네제고요. 자, 볼로네제는 북부 이탈리아 볼로냐에서 유래한 이탈리아의 대표적인 소스입니다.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고기 소스가 들어간 파스타 소스 있잖아요. 그거를 그 볼로네제 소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거는 육군의 전투식량이고요. 대체적으로 이거를 리뷰한 전투식량 리뷰어나 군인들은 이 전투식량에 대해서 만족도가 굉장히 높습니다. 이 전투식량은 노르웨이뿐만 아니라 북유럽 국가에서 쓸 수 있도록 개발이 됐습니다. 그리고 이 전투식량의 가장 큰 특징으로는 가볍고 고칼로리며 극한으로 추운 상황에서도 먹을 수 있게 설계가 되었습니다. 그래서 Arctic Field Ration이 된 겁니다. 대놓고 Arctic이에요. 자, 메뉴는 총 24개의 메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유통기한은 3년이 되겠습니다. 여기 보면 나토 국가에서 써야 되니까 프랑스어, 덴마크어, 영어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고요. 칼로리는 1300칼로리가 되겠습니다. 자, 만든 회사는 드라이텍이라는 회사고요. 이 회사의 브랜드가 뭐 세 가지 정도가 있는 것 같아요. 하나는 레토르트 형태, 그러니까 스튜 같은 거를 만들고, 그리고 요 리얼 밀 브랜드가 아마 동결 건조식품을 만들 거예요. 리얼 언더고는 에너지바, 육포 같은 간단한 행동식을 만드는 브랜드입니다. 자, 여기는 노르웨이군 전투식량 이거 뜯는 법이 있어요. 이 안에 뭔가가 있었던 것 같은데, 아니네. 칼이 필요합니다. 자, 야, 이거 이 티셔츠는 이게 너무 편하더라고. 주머니는 없는데 여기 거는 게 있어서 볼펜이나 이런 커터, 작은 랜턴 같은 거 꽂아서 다니기에는 굉장히 편할 것 같아요. 필요한 것만 딱 있는 것 같아. 그리고 여기 보니까 spicy 소스, 올리프 회석기에 들어가 있네요. 유럽군의 전투식량을 열어보면 거의 다 이 올리프 제품으로 도배를 하고 있습니다. 메인 요리 파스타 볼로네제. 칼로리가 442칼로리. 먹는 법을 보겠습니다. 뜯은 다음에 hot water, 뜨거운 물을 넣으면 돼요. 잘 저은 다음에 8분 동안 데우면 되겠습니다. 한 번에 쫙. 아, 이거 봐. 그냥 스무스하게 한 번에 따이잖아. 여기까지가 peel line이에요. Peel line. 해서 8분. 물을 얼마큼 넣어야 되지? 우이씨! 우이씨! 라인선이 밖에 있으니까 물이 제대로 들어갔는지 안 들어갔는지를 확인이 잘 안 돼요. 자, 이렇게 해서 닫아서 이렇게 해서, 아유, 끈적끈적. 이게 끈적끈적한 게 나오면 자기가 갖고 있는 개인 화기에 묻잖아요. 그러면 총기 사용한데도 굉장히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. 크랜베리예요. 크랜베리 protein bar. Spearmint 껌이에요. 다크 초콜릿, 인스턴트 커피. 오, 손도 씻고 손도 소독하는 대한민국에 꼭 필요한 아이템인 것 같습니다. 추운 지역인데 열대과일을 넣어준단 말이야? 레몬 주스. 이야, 자, 이렇게 해서 먹을 준비가 됐습니다. 와우! 진상도? 진짜 맛있어. 거짓말 안 하고 파스타 전문점에서 먹는 바로 그 맛이야. 미쳤다 진짜. 이거 미쳤어. 야채가 씹히는 맛도 느껴지고, 그 레토르트 팩에 들어있을 때는 먹을 게 있겠냐 막 그렇게 생각했는데 막상 뜨거운 물을 붓고 이렇게 부풀러 오르니까 양이 엄청나게 많이 늘어났어요. 야, 이건 진짜 파스타 전문점에서 먹는 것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. 너무 맛있어. 약간 좀 싱겁다고 느끼는 사람들한테는 핫소스를 넣으면 되는데, 와, 그 레토르트 팩에 들어가 있는 막 약품 냄새 막 그런 거 있잖아요. 근데 이거는 전혀 그런 게 없어. 그냥 파스타 집에서 방금 만들어서 꺼내놓은 것 같아. 이 회사의 기술력이 와, 감탄을 안 할 수가 없네. 이 회사 드라이텍이라는. 우리 저기 군 장병들한테도 좀 먹여주고 싶어. 밥은 충분히 먹었잖아. 우리 장병들도 다 강남 스타일이야. 그래도 좀 논다고 했던 다 젊은이들이 간 건데 이 정도는 넣어줘야지. 어? 화가 나네 그냥. 관계자분들 이거 한번 꼭 드셔보셨으면 좋겠어요. 이거는 제가 여태까지 먹었던 그 군용 파스타 중에서는 원탑입니다. 원탑이야. 이걸 이길 수 없어요. 자, 오렌지 주스. 오렌지의 그 상큼함이 그대로 느껴지네요. 이것도 좀 우리 장병들 좀 먹였으면 좋겠네요. 쑥. 아, 이 안에서 당분이 톡톡톡 터지는 것 같아요. 영양 보충도 확실히 되지만 맛도 훌륭합니다. 뭐 전투식량은 맛없게 만들어야 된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거 뭐 말도 안 되는 소리지. 왜 맛없게 만들어? 맛있게 만들어서 군의 사기를 높여야지. 설탕 덩어리 초콜릿을 넣어주는 게 아니라 이런 걸 넣어주잖아, 이런 거. 커피, 인스턴트 커피. 오, 좋아. 자, 초콜릿 한번 먹어볼까요? 다크 초콜릿. 오, 이거 쓰다 써. <clears throat> 자, 껌. 칫솔질 하는 느낌이야.
자, 이렇게 해서 노르웨이군의 전투식량을 잘 먹었습니다. 일단은 요 메인 요리, 제가 여태까지 먹었던 전투식량 파스타 요리 중에서는 탑입니다. 디저트 같은 것도 굉장히 퀄리티가 높습니다. 음료수도 괜찮고요. 자, 우리가 노르웨이보다 못한 게 뭐예요? 우리도 이렇게 훌륭한 전투식량 만들 수 있습니다. 있을 거예요. 있잖아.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